네, 안녕하세요. 제주도에 사는 뽄쟁이 다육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제가 뭔가를 주문을 했어요. 주문을 했는데, 와, 지금 하우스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, 네, 한번, 오, 얘 보세요. <laughs> 예, 완전 완전 귀엽죠. 와, 포장을 이렇게도 하시는구나. <laughs> 오, 되게 귀여운 포장이에요. 귀여운 포장. 어떻게 이렇게 포장을 할 수가 있죠? <laughs> 아, 네. 얘는 <laughs> 아, 정말 풀기가 너무 <laughs> 너무 앙증맞은. 얘부터 풀어볼까요? 아우, 얘 얼른. 아우, 아우. 하나, 둘, 으쌰. 어머, oh my god. 으아, 어쩜 좋아. 우와, 얘 화분이 박살이 났어요. <laughs> 예, 예. 우와, 이거. 화분이 이렇게 깨져버렸네요. 아, 다육이는 무사한지 모르겠네. 아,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나. 여기서 지금 풀기가 좀 그럴 것 같아요. 얘는 좀 나중에 풀겠습니다. <laughs> 어째 이런 일이. 아, 아이고, 머니나. 네, 또 하나는 또 요렇게, 이것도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요렇게 보호를 했네요. 보호를. 우와. 이게 제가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그 호호다육님 있죠. 호호다육님한테 구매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판매방에는 이제 몇 번 들어가긴 해도 제가 구매를 한 번도 못했어요. 못했는데 사실은 저 모건 뷰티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된 거거든요. 제가 모건 뷰티가 없어요. 그러니까 모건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긴 애가 모건이라 그래서 제가 샀는데 그거는 두비아? 예, 두비아라 그래가지고 꽃이 좀 달라요. 모양은 비슷하긴 한데 꽃이 다른 두비아라는 애가 있어가지고 제가 모건 뷰티를 사고 싶어서 요렇게 구매를 요 한 박스를 구매를 했는데 얘는 우주목금인가요? 이름표가 없네. 네, 우주목 금이겠죠. 네, 우주목 금인 걸로 제가 알고 샀습니다. 이 포장법 되게 좋으네요. 네. 그리고 얘는 제가 그 호호다육님 그 판매방에서 되게 그 마음에 든 게 있었어요.
<laughs> 마음에 든 게 뭐냐면 요 그거 있죠. 꽃신, 꽃신, 꽃신. 애기 그 꽃 신발 요거. 요거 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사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요거 한 세트, 아마 얘가 그 애일 거예요. 네, 얘가 그 신발은 한쪽만 놓기는 그렇잖아요. 예, 그래가지고 한 켤레, <laughs> 한 켤레를 사야죠. 한 켤레. 한 켤레. 그래서 제가 그 꽃신을 신발 화분인데 요게 빨간색이라기보다는 다홍색? 네, 다홍색에 노란 이 꽃 코사지가 있는 요렇게 요렇게 한 켤레. 요렇게 한 켤레. 얘는 시에라라는 애예요. 그래서 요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얘는 누구일까요? 아, 네. 얘가 그때 굉장히 저렴하게 주신다고 해가지고 제가 얘 없기도 하고 해서 크리스보니. 네, 크리스보니고 요 화분이 되게 유명한 화분인가 봐요. 그래서 <laughs> 무슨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듣긴 들었는데, 아, 이가분. 아, 네, 여기 이가라고 적혀져 있네요. 네, 화분도 예쁘고 요거 화분 분포함 2만 원에 샀어요. 네, 크리스보니. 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엄청나게 큰 아이네요. 네, 되게 화분도 크고, 아이도 얼굴, 오, 얘, 얘가 뭐였더라? 문스톤인가? 포장을 꼼꼼히 잘 하셨는데 아까 그 모건 뷰티는 눌렸나 봐요. 옆에서. 그래가지고 옆에서 눌려서 깨진 것 같아요. 네, 얘 문스톤. 네, 문스톤이고, 네, 와, 그 사이즈 굉장히 좋고 짱짱하고 좋습니다. 제가 왜 요 그 다육이를 구매를 했냐면 요즘 분갈이 하기가 조금 시기적으로 좀 불안하잖아요. 또 저 같은 초보한테는. 그래서 이거는 이미 분갈이가 돼가지고 분체 배송이 될 거라서 요거 그대로 키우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분체 배송이어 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문스톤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얘는 또 제가 뭘 구매를 했을까요?
일일이 포장하신다고 고생하셨을 텐데 이제 저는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<laughs> 잘라버립니다. 얘가 뭐였지? 아, 원종 엘리자베스예요. 원종 엘리자베스. 네, 원종 엘리자베스도 요렇게, 네, 쌍두로 해가지고 색깔 예쁘네요. 네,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요번에는 선물이라고 해서 왔어요. 요렇게 선물. 아, 선물까지 보내주셨네. 아, 이것도 화분인 것 같기는 해요. 네, 화분. 음? 약간 <laughs> 특이한 화분인데요. 아, 요거 이렇게 어디, 아, 요거는, 어머, 예쁘다. 어머, 이거 이렇게 걸 수 있는 화분이네요. 요렇게. 어머, 너무 좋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 아, 네. 아이고, 예쁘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선물. 저는 선물까지 주실 줄 몰랐는데 또 이렇게 이것도 가격이 좀 될 것 같은데 이런 선물까지 또 주셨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예쁜 아이 여기 심어가지고 좀 늘어지는 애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쁜 애 심어가지고 예쁘게, 네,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요 아까 그 <laughs> 화분 깨진 화분을 좀 어떻게 된 건지, 아이는 괜찮은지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, 참 안타깝네요. <laughs> 얘도 좀 그냥 무사히 왔으면 좋았을 거를 화분이 깨져버려 가지고. 다육이는 무사하겠죠? 네, 다육이는 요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육이는 괜찮은 것 같고, 이렇게 얼룩얼룩한 건 괜찮은 거죠? 그래서 꽃도, 아, 얘는 이제 또 꽃도 이제 필 건데, 이게 한참 꽃 피기 시작한 거네요. 얘 두 개는 조금 일찍 폈지만 얘도 조금 있으면 필 거고, 얘도 봉우리고 한참. 아우, 근데 얘 분갈이 해주기가 <laughs> 꽃 피는 아이 분갈이 해도 되나요? 아유, 흙 털지 말고 그대로 분에 앉히는 게 좋을까요? 아, 이거 조금 조언을 들어야겠어요. 아이고, 이거 화분이 이렇게 깨져버려 가지고 속상하네요. 이 화분도 되게 예쁜데. 아유, 아무튼 요렇게 깨져가지고 그러네요. 네, 요렇게 제가 호호다육님 방에서 요렇게 구매한 모건뷰티, 문스톤, 원종, 엘리자베스, 얘는 크리스보니, 그 다음에 얘는 우주목 금, 그 다음에 얘는 시에라, 이렇게 구매를 했답니다. 네, 오늘 제가 구매한 아이들 소개시키는 언박싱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